변형 유형 집중 공략 연습문제 1번. 540의 양의 약수 중에서 9의 배수의 개수와 짝수의 개수를 구해야 돼요. 우선 540을 소인수 분해해야겠죠? 자, 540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예요. 여기에다가 9의 배수를 구하려면 9, 즉 3의 제곱을 따로 분리하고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로만 약수를 만들면 돼요. 그럼 이들 약수에다가 나중에 9를 곱하면 모두 9의 배수가 될 거니까요. 이걸로 만든 약수의 개수는 지수보다 하나 더 많은 것, 즉 1과 2와 2의 제곱개니까 3개, 3으로 만들 수 있는 거 1과 3, 2개, 5로 만들 수 있는 거 1과 5, 2개. 이들을 각각 짝지어주면 총 12개를 만들 수 있는데 이 12개의 약수에다가 9를 곱해주면 되니까 개수가 더 늘어난 건 아니죠. 이 12개가 9의 배수의 개수예요. 이제 짝수의 개수, 짝수는 2의 배수를 뜻해요. 2의 배수 만들어내기 위해 이 중에서 2만 분리해내요. 2 하나, 3의 세제곱, 5. 이걸로 만든 약수들에게 2를 곱해주면 2의 배수 짝수가 되니까 이걸로 만든 약수의 개수만큼 짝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2는 1과 2 2개, 1, 3, 3의 제곱, 3의 세제곱 이렇게 지수보다 하나 더 많은 4개, 그 각각마다 또 1, 5, 2개를 짝지어줄 수 있는 종류수는 16개. 그래서 짝수의 개수는 16개. 16 빼기 12. 정답은 4, 2번.